네, 일단은 지금 사실은 과일 중에서 당을 별로 안 올리는 게 아보카도가 유일하긴 한데 걔가 칼로리가 장난 아니고 그러면 체지방 쌓이거든요. 체지방 쌓이니까 일단 과일은 고르실 때요, 제가 최악으로 보는 과일이 뭐냐면은 망고입니다. 망고. 망고가 왜 최악이냐면은 말랑말랑해요. 거기다가 또 달아요. 이러면 많이 먹습니다. 장난 아니게 올라갑니다. 그 과일 중에 육질이 딱딱하고 많이 씹어야 되는 거 있죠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대표적인 게 사과, 배 이런 거잖아요. 그 딱딱하고 많이 씹어야 되는 걸 드세요. 그 대신 감은 좀 피하세요. 감은요 장난 아닙니다. 감이요, 와, 가을만 되면요 우리 병원에 당뇨 조절 잘 되시던 분들이 전부 다 당이 엉망이 돼요. 물어보면은 한참 대답 안 하시다가 한 두 번째 오실 때 감을 많이 먹었대요. 단감. 와, 그거 때문에 미치거든요. <laughs> 감은 좀 피하시고 될 수 있으면 육질이 단단한 과일, 많이 씹는 과일 위주로 드세요. 그리고 될 수 있으면은 껍질째 좀 드세요. 왜냐면은 껍질이 있어야 그나마 혈당 올라가는 게 천천히 올라갑니다. 그러니까 꼭 기억하시고, 과일 자몽, 자몽 껍질째로 안 드시죠. <laughs> 일단 자몽은 피하시고요. <laughs> 어쨌든 딱딱하고 많이 씹는 과일. 개수는요, 일단은 사모님 주먹만한 거 반 정도, 그게 제일 적당한데 한 개까지는 드세요. 하루에 무슨 과일을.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요, <laughs> 사과 한 개, 배 한 개 이렇게 드시는 분이 그러면 안 되고, <laughs> 될 수 있으면 어떤 과일이든 하나만 정하시, 정하셔가지고 한 개만 드세요. 거기까지는 드시고, 될 수 있으면 껍질째로 드시고, 그렇게 하시면 돼요. 일단 과일은 드셔야죠. <laughs> 드셔야 되는데 사실은 사모님 같은 분들 많거든요. 왜냐면 과일 좋아하시는 분들 엄청 많아요. 진짜 안 잡혀요. 안 잡히는데, 제가 일단 과일은 좋은 음식이잖아요. 과하게 드시면 문제니까. 지금 사모님 주먹만한 것만 하루에 한 개, 한 개만 꼭 드십시오. 드시고, 그리고 약은 어떻게 할까요? 약은 한 그 삼 개월치 해드릴까요? 약을?
네.
아, 예, 예. 약은 삼 개월치 해드리고, 제 검사 결과는 문자로 보내드릴게요.
네.
그리고 항상 기억하셔야 될 게, 병원에서 제가 건강검진하면, 저도 건강검진 하잖아요. 우리 애 엄마가 이제 그 저기 뭐 직장 하니 거기 큰 회사니까 거기 딸려가지고 하는데, 검사 결과가 안 날라와. 한 달, 두 달 있어도 안 날라와. 애 엄마가 걱정을 해요. 아, 무슨 일이지? 이러는데. 근데 저도 가만 생각해 보니까 불안해요. 근데 사실은 병원이란 데는요, 큰일 나면 바로 전화 와요. 왜냐하면 그거 제때 치료 안 하면 잡혀갑니다. 그래서 잡혀가니까 뭔가 전화로 뭔가 왔다, 그런 불안하게 생각하셔야 돼요.
음,
그 전화 안 왔다고 그 걱정, 신경 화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혀 그러실 필요 없고, 병원은 큰일 나면은 바로 전화 옵니다.
음,
이렇게 병원에서 별 소식 없으면은 아, 별 문제 없구나 이렇게 생각이 마음 편하게 계시고요. 일단은 제가 문자로 검사 결과 보내드릴 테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.
알겠습니다.
다른 거 뭐 궁금하신 거 없고요.
선생님, 어, 며칠 전에
네. 네. 네.
좀, 뭐, 뭘, 이렇게 샌드위치 먹다가, 이 샌드위치도 잘 안 먹는데, 샌드, 그 치즈 샌드위치 있잖아요.
네. 예, 예,
왜 이게 모짜렐라 쭉 늘어나는 거, 그거를 하나 반 조각을 먹었어요.
예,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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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예.
근데 그거 먹고 조금 체했나 봐요. 어, 약을 먹고 했는데도 그게 새끼가 아닌데, 이게 누적이 된 건지, 내가 웬만하면 안 체하거든요.
아니, 누적인 거면은 음식 많이 먹어서 쫙 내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러니까 모르겠어. 이게 위, 위염인지, 위염인지, 위, 위가 조금 그런 건지.
어, 일단 제가 좀 진찰을 해야 되는데, 일단은 당뇨가 있으면 문제 중에 하나, 합병증 중에 하나가 자율신경 문제예요.
어, 예.
자율신경이, 그 자율신경이 뭐냐면은 우리가 잠잘 때 우리가 저기 숨 쉬라고 얘기 안 해도 숨 잘 쉬고 맥박 유지되고 심장이 알아서 뛰고 이러잖아요.
예.
그거 이제 우리 생명활동을 관장하는 게 자율신경인데, 그 자율, 그 자율신경이 소화되는 데도 관련이 있어요.
음,
그게 흉추 한 칠 번인가 팔 번인가 그쯤에서 신경이 나옵니다. 그래서 제가 소화 안 되면, 우리 어릴 때 소화 안 되면 등 자꾸 문지르잖아요. 그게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. 거기서 신경 나옵니다. 그러니까 거기 자꾸 이제 주무르고 누르는 거 좀 좋아지잖아요.
음,
그 자율신경이, 소화 담당하는 자율신경이 기능이 떨어져요. 그러니까 뭐 자주 어지럽다든지 소화가 안 된다든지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발기도 문제도 생기고 그런 것들이 다 관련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사실은 당뇨가 조절이 잘 되든 안 되든 간에 오래되면 좀 와요.
어, 그래서 그래.
그리고 이제 소화불량 되게 보면 이제 당뇨하고 좀 연관이 있을 가능성이 많은데, 일단 뭐 급한 대로 약을 좀 드시고.